아, 오늘 술이 너무 잘 들어간다.
언젠 잘 안 들어갔냐? 원래 술술 마셨지. 아, 너 이 새끼 이거 여자친구랑 헤어지는 날 술을 얼마나 때려 부을지 안 봐도 알겠다, 야.
야, 아직 생기지도 않은 여자친구랑 헤어지는 걸 왜 얘기해? 그런 악담이 어딨냐?
아, 야야. 야, 어쨌든 생길 거라는 덕담이지. 뭘 그렇게 진지하게 받아들여.
그런가? 어쨌든 간에 나님의 연애는 이 true love, 이 필시 어른들의 연애일 것이요. 이별할 때도 서로를 이렇게 추억 한 켠에 넣어두고 아름답게 헤어지는 그런 거지. 누구처럼 그렇게 나는 헤어지고 술 퍼마시고 내 발로 기어서 들어가고 그러진 않아.
아니지. 그날은 헤어진 게 아니라 연락이 왔었던 거지.
어쨌든 그 똥차 새끼 때문에 그 개 될 때까지 마신 거 아니야.
아, 좀! 제발 그 얘기 좀 안 하면 안 되냐?
싫은데? 에휴.
누구나 집에 네 발로 기어갈 만큼, 정신을 놓고 싶을 만큼 술이 당기는 날이 있기 마련이다. 한샛별에겐 지나간 똥차가 술을 당겼다.
야, 뭐야 한샛별 뭔데 이렇게 이른 시간부터 달리냐?
그러니까.
야, 근데 꼬라지가 왜 말라 비틀어진 멸치 꼬라지야 너?
여기 안주에 멸치 안주도 있나? 없는 걸로 아는데. 네가 따로 준비한 거야?
궁상도 정말 창의적으로 떤다 정말. 야,
무슨 일 있었냐?
최바람 여자친구 생겼다.
응? 최바람이 누군데?
야, 딱 들으면 모르냐? 전 남자친구잖아. 잠깐만. 너 남자친구도 있었어? 너 생각보다 여자냐?
넌 무슨 생각을 어떻게 한 거냐? 얘 태어날 때부터 여자였는데.
최바람 새 여친. 내 고등학교 친구다? 나랑 헤어질 때쯤부터 썸 탄 것 같은데 둘이 올린 사진 보면 그래, 시기가 딱 그래. 옷이 겨울옷이라고.
엄마 진짠가 보네.
아, 진짜 열불나, 씨. 아!
전 남친이 새 여친을 사귄다. 너도 여기서 새 남친을 고르려는 그런 생각은 추호도 하지 마 너. 그리고 나 미안한데 일단 너는 일단 내 스타일이 아니야.
이런 미친 새끼가 돌았나? 아우, 씨. 아, 야, 화내 힘도 없어.
전남친이 친구랑 붙어먹고 환승을 했으면 복수를 해야지.
뭔 복수?
뚝배기를 깬다거나.
뚝배기?
대가리 말이야.
아, 대가리. 대가리? 야, 이 사이코야. 너 진짜 경찰서 가고 싶어서 환장했냐?
아님 채바람 현여친을 꼬셔.
미친.
그거 괜찮은데?
아.
내가 또 여자들한테 좀 먹혀 또. 어때 한샛별? 내가 복수해줄까?
네 그 먹히는 얼굴로 퍽이나 꼬셔지겠다. 아가리 빻아놓기 전에 닥쳐라.
야, 넌 말을 좀 해도 좀 곱게 해라 좀. 세종대왕님 무덤 열고 나오시겠다.
눈에는 눈, 이에는 이로 갚아줘야 돼. 곽혁주는 몰라도 태곤은.
Goddamn! 왜 날 그런 눈으로 봐? 절대. 네버 에버 안 돼. 꿈도 꾸지 마, 너. 복수는 뭐 복수야. 원래 이럴 땐 술 마시고 그냥 훌훌 잊어버려. 이 미성숙한 인간들아.
소주는 원래 3대7.
전남친이라는 존재의 영향력은 생각보다 강력하다.
그래, 이거 오랜만에 마시네. 야, 마셔. 마시고 있는 거지. 에라이, 복수도 아까운 놈들. 아, 진짜. 아, 야, 다 마셨어. 성공! 사장님, 안주 주세요.
작정한 한샛별은 무서웠다. 술을 부어 마신 결과
안주, 안주, 안주. 두 개. 어머, 선크림이네. 야, 신상 선크림.
아니야.
대가리를 다 뜯어버릴 거야. 아주 내가 대가리를.
샛별이는 거하게 취했다.
나쁜 새끼.
야, 뭐야, 한샛별? 너 지금 어디다 전화해?
야, 뭐해?
아우. 야! 너 나? 야, 너 나한테 최바람 왜 소개시켜준 거야? 아.
야, 진짜 미쳤냐? 야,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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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야, 너 알고 그랬지. 너 일부러
막아.
아파, 진짜.
나 벌써 결석 2번에 지각 2번인데 어떡하냐 나. 야, 그럼 F 아니냐 나? 아, 진짜 앞으로 가지 말까?
야, 너는 그냥 자퇴해라.
그지?
F 아닌데? 너 지각 한 번 더 해야 F야.
여보세요?
쟤 어디다 전화했냐?
이 눅눅한 나초에 정어리 찍어 먹고 이빨 안 닦은 입냄새 같은 놈아!
설마.
어떻게 내 친구랑 붙어먹고 환승을 하냐! 이 개만도 못한 자식아!
야, 진짜 미쳤냐? 좀 끊어. 좀. 야, 말려. 좀 뭐하냐?
야야야야야. 아, 지일인데 뭐. 야, 그리고 최바람 걔는 욕먹어도 싸지.
여보세요. 야, 여보세요.
야, 얘 봐라.
끊어?
지일 아니라고 또 얼어 죽을 아메리칸 개인주의 납셨네.
야, 끊었어. 네가! 여보세요.
어유, 어서 오세요.
야, 네가 뭔데 끊어?
아니, 틀린 말은 아닌데.
어? 나 한샛별이다. 이 공인서 같은 년아. 친구 남자친구 꼬시니까 세상 아름답.
와, 현 여친이네.
월요일 같은 년.
나 이제 좀 지쳐.
없애주고 싶네. 바람이 아주 이름대로 사는 거 아세요? 바람을 폈어요. 그것도 제 친구랑.
아이고, 이번엔 누구냐.
아, 저요? 전 며느리요, 어머님. 아,
미친, 이건 아니지.
뺏어.
박혁준! 핸드폰 내놔! 핸드폰 내놔라!
그날 우린 대군을 이끌던 호걸 장비의 용맹함과 황산벌을 누비던 장수 계백의 살벌함을 느꼈다.
아, 진짜 집에 가고 싶다, 격렬하게.
튀기만 해. I will find you and I will kill you.
야, 가위바위보에서 한샛별 한 명한테 몰아주기 어떠냐. 세 명이 죽는 거보다 한 명이 죽는 게 낫잖아.
잠깐만. 아, 그 마음의 준비를 할 시간을 좀 줘라. 가위바위보는 참새판이야?
구질구질하게 무슨 단판이지.
응. 너네 가고 싶으면 가.
정말? 고맙다, 야.
정신이 좀 드나 보네. 집에 같이 가자.
아니야, 너네 먼저 가. 나는 데리러 오라고 운전기사 부르면 돼. 응.
기사?
어, 나 운전기사 있어.
뭐야, 한샛별 재벌집 아가씨였냐?
어, 나 좀 데리러 와요. 나 술 마셨어요. 아, 네네. 데리러 오세요. 네. 응.
야, 기상 교수님? 야, 경영대학교 교수님 아니야?
어, 전화가 오면 여보세요? 어, 누구냐? 여보세요? 같이 있는 사람요? 잠깐만요. 응, 받아. 받으라고. 야, 야.
안녕하세요 교수님. 그 IT 인공지능 멀티과 최고입니다.
최고?
예.
와탑이야?
아, <laughs> 그 과탑이기도 하고 이름도 최고입니다. 그 샛별이가 술을 좀 많이 마셔가지고 실수를 한 것 같네요, 교수님.
내가 살다 살다 이런 일 처음이네. 한샛별 학생은 자네들이 알아서 잘 챙겨보라게.
아, 예. 그 샛별이는 저희가 알아서 잘 챙겨가지고 집에 데려다 주겠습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네. 하...
응.
으휴, 진짜.
이효진,
네.
차규환, 김병준, 김만기, 한샛별. 어제 술이 많이 돼서 통화했지? 집엔 어떻게 무사히 잘 들어갔나?